선생님의 아픔을 느끼고 회개. 회개하는 순간 매칭이 되다. 아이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나는 한국에서 육천쌍 축복을 받았습니다. 참부모님의 매칭을 받기 위해 한국 수택리 중앙수련원에 도착한 것은 축복식 일주일 전입니다. 그날 타고 간 비행기에서 본 무지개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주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다음 날 아침은 매우 추웠고 야외 매칭 장소에 모인 사람은 추위를 피하기 위해 담요를 몸에 두르고 부들부들 떨 정도였습니다. 한참 후 반소매 차림의 참아버님께서 매칭 장소에 나오시자 모포를 두른 사람은 축복해주지 않겠다 하셔서 우리는 서둘러 모포를 벗었습니다. 매칭 장소에서 참아버님은 앞뒤를 덜어 다닐 수 있도록 한가운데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통로를 마련하였고 단상 정면 오른쪽에 남자, 왼쪽에 여자가 앉았습니다. 참아버님은 앞에 앉아있는 사람은 뒤로 돌아 하셨고 아리랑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어서 아리랑을 부르자 하이 앞열, 하이 뒷열, 하이 옆 하고 지휘하시며 돌겨가며 노래를 하였습니다. 장내는 긴장했던 분위기가 어느새 부드러워졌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합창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래를 마치자 천국은 이런 분위기다. 천국은 대단히 분위기가 좋은 곳이다. 모두 천국이 어떤 곳인지 알겠나? 하고 물으셨습니다. 열한 시 정도가 되자 한여름의 햇살처럼 태양이 비쳤고 아침의 추위와는 완전히 바뀌어 갑자기 더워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단상 정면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 통로를 사이에 두고 남성들과 여성들이 각각 마주보고 있게 되었습니다. 마주보자 참아버님은 장내를 전후좌우 바쁘게 다니시면서 차례차례 매칭을 하셨습니다. 한참 후 참아버님께서 한 서양인 남성에게 주의를 주셨습니다.
동양인처럼 다리를 구부려. 그는 참아버님께서 걸어다니시는 통로에 다리를 펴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구석구석까지 다니시며 다리가 막대기 같이 되어 아픈 거야 라고 하셨습니다. 앞에서 세 번째 열에 앉아 있던 나는 그 광경을 보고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노정을 되돌아보며 회개했습니다. 다리가 아픈데도 아픔을 참고 매칭을 하고 계신다. 눈을 감고 머리를 숙이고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누군가가 갑자기 나의 왼팔을 잡고 끌어당겼습니다. 엉겁결에 아야 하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때의 아픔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필사적으로 목소리를 죽이며 얼굴을 들어보니 참아버님이셨습니다. 처음으로 참아버님과 눈이 마주친 것입니다. 시선은 마치 나의 배후를 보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팔이 접혀 최전열로 끌려온 나는 이런 사람이라도 됩니까? 하고 감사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맨 뒷줄까지 끌려가 남편과 매칭이 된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